风云起处苍黄边关。
큐.
欢迎来到 동쉔 TV. 동쉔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금 이렇게 눈이 오는 완전 1월 말 이제 설날이 지나고 나서 참 갑자기 또 촬영을 하려니까 이렇게 눈이 많이 오네요. 오늘 하지만 또 view는 굉장히 좋게 잡힐 것 같습니다. 동쉔 TV 오늘 또 저희 동네에 또 좋은 스팟과 저의 추억들, 그 다음에 많은 썰들 또 가감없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일단은 이게 이제 저희 집이고요. 저희 집에서 스팟을 저희 옛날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등교하던 루트로 가면서 쭉 한번 훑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요즘 우리 동네가 이제 연남동은 이미 저기 홍대를 넘어서 지금 신촌 상권이 다 죽고 연남동이 hot place잖아요. 근데 저희 집이 연남동, 연희동, 남가좌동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연남동은 정말 일반 이런 오래된 단독주택들을 카페나 음식점으로 많이 개조를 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여기는 그렇게까지 연남동 느낌으로 꾸미진 않았지만 슬슬 여기도 조짐이 보이는 것 같아.
음,
지금 사실 여기는 정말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즐비한 그런 곳이거든요. 이제 왜냐면 명지대학교라는 상권이 있기 때문에 재개발 책정 당시에도 저 명지대 후문 쪽으로는 이제 아파트들이 다 들어섰지만 요 앞쪽은, 명지대 앞쪽은 이제 상권들이 있기 때문에 재개발을 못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저희 집도 한 번씩 이렇게 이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즐비하고, 그 이제 재개발이 안 되니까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 빌라를 올려버린다든지 철거를 해버리고 원룸을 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뀐 상황입니다. 여기도.
음. 약간 부동산 업자 같네요.
그러게 약간 부동산 채널 같은 느낌이 드네.
약간 땅 보러 온 중국부자.
<laughs> 그냥 TMI였고요. <laughs> 진짜 여기 크린토피아도 진짜 오래됐다. 여기는 가끔씩 제가 정장이나 뭐 신발 같은 걸 맡기는 곳인데 진짜 오래됐습니다. 저 주인장 아주머니가 참 친절하시고요.
음,
여기도 보시면은 완전 정말 인테리어 사무실 같은 개념이었는데 지금은 카페가 들어섰어.
되게 이쁘다.
요즘은 이제 많이 한다는 소리죠. 이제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도 이제 카페를 많이 오기 시작했고 그만큼 명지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수요가 있다는 소리겠죠. 야, 오늘 진짜 눈 많이 온다. 지금 <laughs> 우산에 <laughs> 지금 뒤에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눈 오는 게 엄청 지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원래 지금은 뭐 스킨바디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피부 미용 센터가 되었지만 요것도 완전 새로 올린 거예요. 옛날에는 되게 오래된 단독주택이었고 진짜 많이 변했구나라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그 우리가 어렸을 때 살던 동네들을 아직까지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많이들 이사 가죠.
그러니까 30대 이상이 되면 한 번씩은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타 지역을 갔다 오거나 이럴 때,
특히나 이제 우리 나이 정도 되면 결혼하면은 좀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보통 떠나는 경우가 많죠.
그쵸.
네.
가끔 한번 이렇게 고향에 돌아왔었을 때 확 바뀌는 게 더 체감이 될 거란 말이죠.
아, 그렇죠.
어때요? 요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유학하기 이전에는 정말 쭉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뭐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누구보다 그 많은 변화들을 실시간으로 느끼고 있는 사람이고, 확실히 홍대 연남동을 이어서 이 근처도 정말 좀 변화의 조짐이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음,
여기를 잠깐 왜 들렸냐면 어렸을 때 정말 여기서 많이 놀았고, 와, 눈이 오니까 기가 막히네, view가. 요것도 한번 그 리뉴얼이 됐어요. 원래는 조금 더 옛날식 그 놀이기구 있잖아요. 왜 우리 탈출이라고 해서
정글짐 있고,
그런 느낌으로 원래 다 돼 있었는데 지금은 요즘은 일단 애들 자체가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옛날만큼 그렇게 액티비티한 활동을 하지 않잖아요. 많이들 이제 뛰어노는 것보다는 이제 컴퓨터 게임이나 이제 유튜브를 보는 세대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애들이 많이 없어요, 확실히. 옛날에는 에이 진짜 사람 많았는데 어릴 때만 해도 진짜 초등학교, 중학교만 끝나고 나서 오더라도 그냥 다 여기서 그냥 놀고, 여기 있으면 애들 그냥 다 나와서 놀아요. 그러면 뭐 모르는 애들이라도 같이 놀고 막 탈출하고 경찰과 도둑하고 뭐 그네 타고 뭐 여기 볼 하나 갖고 와가지고 공 차고 뭐 난리도 아니었죠. 또 오랜만에 또 추억에 잠기게 하네. 그리고 여기 날씨 좋으면은 어르신분들, 동네 어르신분들도 여기 정자에서 막 과일 깎아 드시고 활발한 곳이에요, 사실. 지금 눈이 와서 사람이 없는 거지만.
음,
우선은 그래도 여기가 제일 유명한 스팟이 명지대거든요.
음,
그래서 명지대를 잠깐 한번 찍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주인백 파스타도 명지대에서 되게 유명한 곳.
Since 2008이라고 돼 있잖아. 2008년도부터. 근데 여기는 아니고 원래는 다른 곳에 저쪽에 자리를 했었는데 이제 돈 많이 벌고 확장해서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음.
여기 삼겹살도 오래됐고 맛있고 되게 옛날 도시락이나 진짜 약간 옛날 연탄불에 고기 구워 먹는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어. 약간 포장마차인데 야외 포장마차가 아니라 실내 포장마차 같은 느낌?
좀 먹세권이네요, 여기가.
아, 그렇죠. 왜냐면 이 근처가 명지대라서 기본적으로 먹을 게 많을 수밖에 없고 술집이 많을 수밖에 없고 또 가격이 비싸면 안 돼.
음,
대학 가다 보니까 무조건 싸야 되거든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최자로도 나왔던 봉군의 순댓국집. 최자로도 나왔어. 여기도 꽤 맛있어요. 순댓국을 제가 자주 먹진 않는데 엄마손 떡볶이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유명한 곳이고 드라마 촬영 같은 것도 진짜 많이 하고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지금 명지대 앞에 보이는데 이 근처에서 제일 유명한 곳은 명지대. 제일 핫스팟이라고 하면 명지대.
음,
오른쪽 저 명지대학교 베트남 유학생이라는 건물.
어, 어,
여기가 옛날에 그 유희왕카드 있잖아요.
응,
유희왕카드 TCG 게임 보드카페 겸 그 당시 이제 요 장소에 그 미카엘이라고 이제 뭐 대회도 정기적으로 열고 이제 평소에 카드팩도 팔고 서로 막 트레이딩도 하고 듀얼도 하는 그런 공간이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저도 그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여기 많이 와가지고 막 대회 나가고 대회 아마 1등하고 막 그랬어.
어, 그래도 카드가 좀 있었나 보네요?
어?
카드가 좀 있었나 봐요.
아, 그럼요. 그 당시 용돈의 한 80%를 유형에 갖다 쏟아 부었지.
어,
근데 요즘은 많이 안 하는데. 명지대. 와, 요게 이제 명지대고 그 인문계는 용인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자연 캠퍼스라고 이과 계열. 시간이 많이 흘렀다라고 느껴지는 게 여기가 이제 학원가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옛날에는 그냥 국영수가 전부였어. 근데 어느 순간 봐봐, 킨더 코딩 로봇 학원. 이제 코딩이 대세가 됐기 때문에 와, 많이 바뀌었구나. 그리고 원래 여기가 물론 학원가긴 했는데 전부 다 학원은 아니었어요. 근데 뭐 1층에는 보통 식당들이 많았는데 이제 식당들도 없고 다 학원가가 돼버렸어.
여기서부터 이 라인부터 저 앞 라인까지 그냥 다 학원. 그냥 국영수, 뭐 논술, 웅변, 뭐 거의 다 그냥 그런 학원이었어요. 야, 썬더치킨은 있다. 썬더치킨 옛날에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요즘 안 간지 좀 됐어. 아직 있구나. 저 오래됐어요. 저 20살 때부터 있었으니까 한 15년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 앞쪽 학원에 이제 제가 다녔던 알파 오메가라고 학원이 있는데,
그 아직도 있어요?
아, 없어졌어요. 없어졌고, 그때 원장 선생님들이랑 우리 수학 선생님들이랑 너무 친하게 잘 지냈는데 지금 좀 잘 살고 계시나 모르겠어요. 지금은 뭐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연락할 방법이 없고, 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아, 제자가 잘 컸구나.
그때, 응.
<laughs> 몰라, 잘 컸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되게 아직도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 원장 선생님 저희하고 수학 선생님이 있었는데, 수학 선생님이 그 당시 이제 대학교 중앙대 졸업하신 수학 선생님이 있었는데 되게 재밌었어. 잘 공부도 잘 가르쳐 주셨고 되게 재밌게 잘 놀았는데, 지금쯤이면은 거의 시집 가셔서 애가 초등학생이시겠는데
그때 되면 한 20대 중후반?
20대 중후반 정도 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나보다 어린 거지.
와,
지금의 나보다 한 대여섯 살 어리지.
한 50 됐겠네요.
50은 되셨을 거야.
아,
이제 길거리 지나다녀도 못 알아보, 서로 못 알아볼걸?
그치, 그치.
나도 왜냐면 그때 처녀 때 선생님 기억만 있고, 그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나만 기억을 하실 테니까 뭐 지금은 기억 못 하실 거예요. 그때만 해도 제가 지금이야 뭐 살도 찌고 덩치가 커졌지만 그때만 해도 제가 왜소했어요. 키도 작았고 되게 덩치가 있거나 그러지 않았거든. 지금 명지 고등학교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은 이제 방학 기간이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등하교 길에는 진짜 사람 무지하게 많아요. 다들 출근하는 사람들로 넘치는 곳이고, 이 길을 다시 걸으니까 옛날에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것처럼, 아, 지금 고등학교를 들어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어디서 애들 소리가 들리는데? 애들 소리가 들려.
학교 애들이 왔나 보다.
아, 그렇네. 뭐 축구하나 보다. 요 정면에 지금 보이는 게 이제 명지고등학교고요. 중고등학교가 같이 붙어 있어요. 명지중고등학교. 자, 명지고등학교 도착했습니다.
명지중고등학교. 여기가 이제 합창부나 관악부가 있었던 그런 곳이고, 지금도 관악부가 있네요. 저희 탁구부도 있고. 한번 입구까지 가보시죠. 여기도 이제 등하교 시즌 되면은 사람들이 다 저기 학생들로 이제 북적북적 있는 곳이고, 왜 보통 뭐 7시 반, 8시까지 등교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 요 앞에서 이제 학조 선생님이 <laughs> 지키고 있다가 문 딱 커트 하잖아요.
응. 맞아, 맞아.
그 이제 지면 이제 엎드려 뻗쳐 해야 되고 <laughs> 딱 그런 추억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우, 그래도 운동을 하는 친구들이 제법 있네. 이야, 요즘은 이제 함부로 이렇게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외부인 출입 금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야, 씨, 진짜 거의 한 10년 더 된 것 같은데? 10년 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 저기 이제 이게 중학교고, 왼쪽이 중학교, 오른쪽이 고등학교로 나눠져 있었고. 맞아요.
중고등학교가 아예 하나로 붙어 있는 거구나.
네, 여기는 하나로 붙어 있었어요. 그렇게 막 큰 규모의 학교는 아니었고. 그래서 운동장도 중고등학교가 같이 썼어. 같이 쓰고. 우스갯소리로 이제 명지 유치원부터 곧 대학교까지 나오면은 티콘가 뭐 경찰한테 준다고 했나?
대학교까지.
<laughs> 명지 약간 그런 얘기가 있었어 진짜로. 근데 사실인지, 아, 그 시절은 티코지.
와, 그 시절 티코네.
근데 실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요즘은. 그리고 요거는 기독교 학교라서 크리스천 학교이기 때문에 매주 월요일날 예배를 받고요.
어,
되게 그랬던 기억이 나. 그 다음에 야, 골 때리는 게 저 위에 옥상 있잖아요. 저 위에 이제 기술실이나 이런 특수 그 이동 수업할 때는 다 옥상으로 갔거든요.
응, 응,
근데 그때는 막 되게 되게 그 올라가는 길이 있어. 길이 계단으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돼 있는데, 막 거기서 그 실내화에 이제 그 구슬 200원짜리 구슬 있잖아요. 그 납작한 구슬.
응. 응.
그거 이제 본드로 박아놓고 힐리스처럼 막 그렇게 씻고 내려오고 <laughs> 그런 약간 미친 그런 짓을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 외부인 출입 금지. 오케이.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 반대편에 또 있어요?
네, 반대편에 또 있어요.
어,
뒤에 보이는 이 건물들이 전부 다 교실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매점이 이쪽에 있고 하니까 일로 들어오는 게 더 출근이 등교가 빠르죠. 저쪽으로 가면 이렇게 쭉 걸어가야 되니까 좀 멀었어.
아, 저게 그 말동산이군요.
네, 그 유명한 말동산. 저 <laughs> 말 부분을 좀 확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골 때려요. 저거 말이 보시면은 이게 알은 있는데 스틱이 없단 말이에요. <laughs> 옛날에는 스틱이 있었대. 이것도 <laughs> 명지고에 내려오는 썰이야. 근데 이제 하도 애들이 뭐 만지고 이렇게 놀다가 떨어졌다라는 슬픈 썰이 있습니다.
응. 아, 그래서
근데 팩트인지 모르겠어. 나 이거 그래서 댓글로 명지고 선배님들이 뭐 자기 몇 학번인데 그때만 해도 스틱 있었다 이렇게 제보를 해주시면 참 고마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입학할 때부터 없었습니다.
저게 언제까지는 기아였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08 이전에 선배님들, 예, 있으시다면 한번, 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는 뭐 이 정도로 촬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안에 들어가기는, 예, 저희가 상당히 제한되기 때문에 그냥 딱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동쉔 TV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원래는 저 뒤에 보이시는 저 산까지 올라가면 이제 promo를 찍었던 백년사라든지 제가 나온 초등학교라든지 문화체육회관이라든지 여러 스팟들이 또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또 눈이 많이 오고 또 상당히 미끄럽고 산길이라 위험하고 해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多谢，一会儿期待一下哈，明白了吗？走，拜拜，再见了。